그림을 놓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남편, 내가 결혼을 하잖아요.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들이 대체적으로 자기 일을 하지 않고 먹고 놀려고 하는 심리가 대단히 강해요. 그러니까 남편이 부인을 앵벌이 시키려고 하는, 그래서 이 정유일주들은 자기가 먼저 끌고 가려고 하는 그 기질 때문에 그 남편들을 대체적으로 이게 스펙, 이게 눈으로 보이는 것도 형상으로 끌고 가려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남편들이 먹고 노는 한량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과 사종을 낳기 때문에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놓은 사람들, 그렇게 얘기해. 자, 제가 요 당사주에서 12성에서는 유를 가지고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유를 가지고 유인을 낳다, 천인을 낳다 그래요. 요 천인은 하늘의 칼을 낳다는 뜻이고, 유인은 유금 자체가 이렇게 인을 낳다고 이렇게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유인성, 천인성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유인을 낳으면은 직업 자체가 찌르고 째고 꿰매고 자르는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대체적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꽃집을 내, 가위를 가지고. 아니면 내가 천을 자르는 어떤 디자이너를 해. 아니면 이 사람이 남자라고 한다면 내가 경찰이야, 군인이야. 아니면 내가 법가 이런 데 관련을 한다. 아니면 내가 무슨 한의에 침을 놓는다? 의사로서 내가 무슨 침술을 다룬다라든가 이런 경우가 있느라든가, 여명의 간호사라든가 이런 경우에 살상의 대권업을 놓는다면 이 사람은 굉장히 자기 업상대차라 그래요. 자기 직업을 잘 맞춰가는 사람들이에요. 실제 그래. 그래서 유인의 대표적인 직업들이 살상 대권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일지에 말이죠. 유를 인을 놓은 사람들을 볼까요? 5개를 또 우리가 구분을 하라 그랬어요. 천간에 보니까 을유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화는 정유가 있고, 그 다음에 기유가 있고, 금은 신유가 있고, 또 수는 계유가 있고, 그렇죠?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 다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서 특징을 대세요. 그럼 바로 한마디씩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 있는 능력. 유인을 낳는데 인, 어떤 칼을 들고 있는데 칼의 형태가 을유, 정유, 기유, 신유, 계유가 다 각각 틀리더라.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반드시 이제 한 개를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천간의 논 이 동태는 반드시 어떻게 들어와 있냐면 비식재 관인으로 들어와 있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정유는 재성의 유인을 낳죠. 재성의, 그렇죠? 재성의 유인을 낳지만 을목은 관성의 유인을 낳죠. 여기는 식상의, 여기는 비겁의, 여기는 계유는 인성의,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간은 무조건 비식작 반인 무조건 이걸로 들어와요. 무조건 육신으로 들어와. 그러면 이 동태를 하나 보면 내가 칼을 가지고서 날카로운 목을 자르는 형국이지요. 이 사람이 여명이라고 보자고. 어떤 남편? 이 밑에 지장간에 경신이 있죠? 칼자를 쥔 관을 놓고 이 남편이 나를 자르니까 대개 악부 악처예요. 그리고 몸이 아프다 안 아프다? 머리가 아픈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운에서 유에 신의 운이 들어오면 어떻다고? 머리가 아파. 이 사람은 정유는 보니까 재를 보는 재의 칼을 들고 있죠. 머리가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절에 가서 새우젓을 얻어먹을 수 있는 사람, 굉장히 수치력이 강한 사람, 응? 이런 사람. 그 다음에 이 기유는 토생금 식신이죠. 식신의 식신 자체가 여명이라고 보자고요. 여명은 유가 누구예요? 육신으로 보면 육신, 자식이잖아요. 자식이 칼을 들고 있죠? 기위 어머니는 누구 때문에 등골이 휜다? 자식 때문에. 오직 자식이 위해서 사는 사람. 정유는 돈에, 을유는 남편 때문에. 그 다음에 신유는 내 스스로가 뭐야? 비겁이 칼을 차고 있죠. 신유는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신유. 내 스스로 칼을 차고 있으니까 고집과 아집이 말도 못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안강체가 성으로서 고집이 세다고 하지만 우린 그거 안 보고 사주팔자로 보죠. 신유, 그쵸? 임자, 을묘, 이렇게 비겁이 록왕으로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 뭐예요? 고집의 대왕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충고를 잘 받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계유, 계유는 뭐예요? 인성, 어머니의 칼이 있죠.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에요? 영향력이 대단해. 그런데 이제 이걸 보셔야 돼. 정묘의 어머니가 있고 계유의 어머니가 있어요. 자, 이거 보세요. 목생.